안녕하세요. 솔직카게 고나모 팀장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 혹시 뭐 세컨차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영업적으로 키로수가 많이 늘어나서 진짜 연비 하나 꼭 챙겨야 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한 두 분 정도 계셔서 진짜 연비 최강의 차가 뭘까? 자, 제 생각은 그래요. 연비 최강의 차를 찾아와 하면은 오케이, 그러면 공인연비 따져서 제일 좋은 연비가 아니죠. 연비를 따지는 이유를 생각을 해보는 거죠. 키로수를 많이 뛰는 데 있어서 가성비적으로 금액을 아끼셔야 된다. 그러면 차 구매할 때도 아껴야죠. 거기서 플러스 가성비 용도로만 찾는다 그래서 이것저것 다 포기하라고 얘기하면 그거는 전문적인 딜러가 아니죠. 일반인들이 혹시나 아유, 나는 연비 하나 생각했으니까 이것저것 좀 포기하고 사야지 했을 때, 아, 고객님 요거 한두 개는 제가 찾아드릴 테니까 이거 포기하지 마세요 할 수 있는 그런 딜러가 돼야죠. 그게 바로 오늘의 이 차입니다. 바로 가보시죠. 오늘도 소중한 시간 이 영상에 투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좋은 차는 그 딜러의 부지런함에서 나오고, 좋은 계약, 폭리마진 없는 계약은 그 딜러의 인성에서 나오겠죠. 그 생각 하나로만 이 길을 걷고 있는 고나무 팀장입니다. 이 위에 영상을 보신다면 중고차 구매 시 최소 100만 원에서 크게는 500만 원까지 아끼실 수 있는 방법 올려놨으니까 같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대표적인 연비 최강의 차량입니다. QM3 고속주행할 때 20km가 넘어간다는 지금 디젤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의 아쉬운 부분은 보통 이제 가죽 시트가 잘 안 들어간다는 건데요. 이 안쪽으로는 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블랙, 오렌지 색깔로 비슷하게 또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안쪽에서 좀 보여드릴 거고요. 후방 카메라, 뭐 열선, 크루즈 컨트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게다가 성능 기록부 이렇게 보시는 것과 같이 무사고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15년식에 14만 킬로 정도 운행된 요 연비 최강, 진짜 괴물이라고 얘기해도 될 만한 요 차량, 저렴하게 구매해야 연비 아낄 맛도 나는 겁니다. 450만 원에 갈 겁니다. 자, 앞에 라이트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뭐 블랙에 오렌지, 이게 좀 제 기준엔 남성적이진 않은 것 같아요. 어때요? 하여튼 뭐 좀 귀엽습니다. 네. 자, 타이어가 지금 50% 정도 남아있고 휠도 약간의 사용감은 들어가 있는데 뭐 전체적으로 어디가 뭐 찢어지거나 뭐 이렇게 깨지거나 그런 건 없어요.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봤을 때는 문콕 여기에 조금 한 두세 개 정도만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지금 50% 이상 휠 약간의 사용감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저렴한 금액의 연비들을 챙겼지만 그 트렁크도 넓게 사용 가능합니다. 높게도 사용 가능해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와이프 차 이제 고를 때 QM3랑 티볼리랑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사실 QM3로 마음이 돌아서려는 찰나에 이 일을 하다 보면 이제 매입하시는 딜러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지인분들이. 이제 그 한 분께서 야, 이런 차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 해서 제가 거기에 설득당해서 저는 티볼리를 선택을 했는데 진짜 QM3도 세컨 차나 뭐 이렇게 뭐 출퇴근 용도나 아니면은 하원 등하원 차량으로도 굉장히 베스트죠. 후방 감지기 카메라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 휠도 약간의 이런 사용감들은 조금씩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운전석 손잡이 위에랑 앞쪽에 약간의 문콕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가죽 시트는 이렇게 원래는 이제 가죽 시트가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죠. 자, 그리고 운전석도 좀 보여드리면은 운전석도 이렇게 가죽 시트 깔끔하게 양쪽으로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앞에 들어가서 옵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키로수 14만 5천 3km 찍혀 있습니다. 어떠한 경고등도 없이 깔끔하고요. 우측 아래는 누가 봐도 기름등입니다. 자, 그리고 뒤로 보시면은 이렇게 오토라이트도 들어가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뒤로 이렇게 블루투스 리모컨 이렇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단말기가 없는 룸미러라서 좀 아쉬울 수 있겠는데요. 야, 왼쪽으로 이렇게 붙여놨기 때문에 앞쪽으로 카드만 꽂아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밑으로 보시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 용도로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오토 공조기부터 시작해서 스타트 버튼까지도 모두 다 잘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도 청소 깔끔하게 잘 해놨고요. 밑으로는 크루즈 컨트롤까지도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에 뭐 담배 냄새가 난다거나 뭐 의심할 만한 행동 라는 부분은 실내에서 절대 발견되지 않고 있고요. 밖에 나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밖으로 나왔고요. 자, 연비만 생각해서 찾으려고 했었다면 안에 실내 가죽 시트와 등등 여러 가지로 인해서 오, 저거 진짜 괜찮은데 라는 생각이 드셨을 겁니다. 진짜 괜찮은데, 아, 역시 진짜 괜찮으니까 가격이 올라가는구나 하면 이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가격은 그대로 냅두고 옵션과 성능만 더 좋은 걸로 찾아냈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들으시면 대표번호로 얼른 연락 주시고요. 이 차량 역시나 저금리 할부 당연히 가능하고, 그리고 제주도 포함 어디든 탁송 가능하니까요. 연락만 주신다면 안전한 차량과 안전한 계약은 제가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솔직카게 고나호 팀장이었습니다.